아, 어떡하지? 고민된다. 아, 이거 살까? 아, step up 존나 해자긴 한데, 이거. 그지? 이거 해자인데. 파격 할인. 아니야, 나 이제 안 해. 솔직히 룬도 안 해도 돼. 룬만 두 개 사볼까, 근데? 룬은 아직 다 못 맞췄으니까 룬만 두 개 사보고. 솔직히 무기영상? 나 외형 별로 신경 안 써. 내가 원하는 건 뭐냐면 그저 높은 등급이에요. 솔직히 찼을 때 예쁜 거? 아무짝에도 쓸모없어. 난 능력치가 더 중요하다 생각해. 와, 망했다. 빨간색. 와, 안 뜬다. 어떡하냐. 와, 근데 여기 이거 예쁘다, 배경. 무기영상. 맞죠? 이제 이걸 채워야 돼요, 무기영상을. 그래야 이제 투력이 올라가는데. 하... 한번 볼게요. 와, 개 예쁘다. 신화무기. 아크. 와, 다크도 예쁘다. 근데 아크 지린다, 진짜. 개 예쁘다. 와, 미쳤다. 무기 졸라 예쁘네. 와, 전설. 전설 보자. 아, 전설도 나쁘진 않아. 이 정도면. 반짝거리고 예쁘네. 아, 이 파인애플은 뭐야? 영웅! 네. 안 예쁘죠? 그러면 일단 일 회 소환권 오십이 개 먼저 사용 좀 해볼게요. 이 스킵 해야겠다. 되게 예쁘게 나오네. 아! 이건 못 참지. 어? 뭐야! 이렇게 되는구나! 어, 나 못 뜬 줄 알았네. 아씨, 뭐야. 못 뜬 줄 알았잖아요. 에이, 뭐야. 못 뜬 줄 알았네. 그래도 기분은 좋다. 예뻐서. 하... 이것도 사야겠지? 다 사야지 뭐. 오! 제발! 영웅 하나만! 아, 파란 거야. 설마 근데 파란 거 두 개에 만족하라는 건 아니겠지? 조금 과한데. 선 넘었는데. 나다! 나다! 아! 어! 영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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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색이니까 영웅이겠지? 아우, 나이스. 아우, 나이스. 자연산 영웅이요. 오, 설마 나도 가나요? 요렇게 전부 다 열었습니다. 그런데 다 열었다고 아직 이거밖에 안 나왔다고 속상해할 그건 아닌 게 제가 아직 합성이 남았잖아요. 여섯 개? 육장판? 아, 이거 못 끼잖아. 근데 지팡이라. 음, 한 번만 돌려서 마법구 나오면 좋겠다. 제발. 아, 또 지팡이야. 아, 너무 비싼데 사천 다이아. 그냥 확정해서 장판이나 깔아야겠다. 아, 어떡하지? 더 뽑을까? 아, 근데 패키지 아, 안 하고 그냥 뽑는 거 진짜 좀 바보 같은 일이긴 한데. 투력 올라가는 거 봐라. 애들 투력 겁나 올라가겠다. 안 되는데, 안 되는데, 안 되는데, 안 되는데. 한 번만 눌러볼까? 아, 한 번만 더 눌러볼까? 아, <laughs> 너무 슬프다, 무기영상. 이번 달 좀 달려봐? 어떡해. 돈 좀 써봐? 참아? 써? 참아? 써? 어떡해. 참을까? 쓸까? 참을까? 쓸까? 아, 고민돼. 아, 미래 내가 책임지겠지? 오십만 원치만 질러보자. 으, 내 피 같은 돈! 다 썼어! 탈탈 털렸어. 없어. 그 많은 돈 다 썼다. 원트 바로 갑니다. 아, 그래도 장판 깔렸다. 길드원분들 많이 뽑으셨나? 수력 좀 훔쳐볼까나? 에헤, 밑으로 한 분 떨어지셨네. <clears throat> 치고 올라갈 타이밍인가 이제? 다음 달부터 달리면 되는 건가? 여기 다 제끼면 되는 거야? 어? 와, 근데 전화 왜 이렇게 많이 뽑았어? 무기영상. 전화 되게 많이 뽑은 것 같네? 전화 거 구경할래. 영웅 다섯 개. 얼마 썼어? 잘했네. 난 사만 다이아에 한 개 나왔는데.
모뎀.
아루한테도 가봐야겠다. 영웅 두 개? 두 개 뽑았어?
와,
개부러워. 백만 원이나 질렀어? 나도 조금만. 뭐야! 뭐야, 오늘 내가 좋아하는 옷.
내가 딱 백만 원 질러서 두 개 나왔는데 가 나왔고 하나는 팔라딘 거 영 티어가 나왔어.
더 질러? 주세요.
와, 나 너무 빡쳐.
내놔.
Odin, Valhalla Rising.